그치. 양 많다, 생각보다.
오늘은 잠실에서 가성비 가신 고깃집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드럼통 참숯 석쇠구이입니다. 가성비가 좋음에도 불구하고 맛과 분위기가 있는 곳입니다. 잠실역 석촌역 사이에 있으며 석촌호수 근처라서 데이트 코스로도 좋은 위치입니다. 여기는 낮밤 항상 손님이 많은데요. 이 집에서 뭘 먹어야 할지 단골들의 추천 메뉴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가시죠. 일단 저와 친구들은 토요일 오후 5시에 방문했습니다. 이 집을 하도 와서 모든 메뉴 다 먹어봤는데 이제 먹는 게 정해져 있습니다. 바로 소갈비살, 열무국수, 된장찌개, 공깃밥, 그리고 계란찜은 선택입니다. 아니, 소갈비살이 13,000원이라니 너무 저렴한 거 아닌가요? 맛은 있나요? 일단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 갈비살 3인분입니다. 1인분에 몇 그램인지는 기재가 안 되어 있습니다만 고기 30년 넘게 먹은 남자 셋이서 머리 굴려본 바 약 180에서 200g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기본찬은 간소합니다. 새콤한 상추절임과 달짝지근한 양파절임, 그리고 기본적인 쌈장, 고추, 마늘. 장사 잘 되는 집은 회전율이 빠릅니다. 앉으면 거의 바로 숯불 온. 고기를 구워보겠습니다. 저는 사실 유튜브 찍는다는 핑계로 옆에서 방관 중입니다. 사실 눈치 보여서 저도 뒤적뒤적 해줍니다. 소고기니까 그냥 젓가락으로 뒤집어줍니다. 참고로 불이 굉장히 센 편입니다. 소고기 굽기 최적화 온도. 원래 소고기는 레어로 먹어야 제맛입니다. 핏기가 보여도 먹어보겠습니다. 이 집은 육즙이 엄청 나옵니다. 분량이 배인 육즙 고기라. 허허허. 야미! 갈비살이라서 질기지도 않고 야들야들한 게 아주 맛있습니다. 고기가 맛있는 집은 소금에 찍어 먹어야 제맛이지만 쌈장으로 변주를 줘봤습니다. 쌈장도 맛있는데 확실히 소금이 나은 것 같습니다. 입에 쌈장향을 마늘로 중화시켜줍니다. 고기가 금방금방 익어서 속이 시원합니다. 역시 금방 익는 소고기가 짱이야. 맛도 있는데 금방 익습니다. 근데 가격도 착해. 야미! 입에 침을 돋구는 양파절임 하나 꿀꺽 해줍니다. 불이 세서 한쪽은 바싹 한쪽은 야들야들합니다. 소금 톡톡 입혀서 냠! 육즙이 엄청 나옵니다. 고기 확실히 좋은 거 쓰는 것 같아요.
한 공기는 숯불고기로 먹는 게 맞습니다. 불향 플러스 고기가 금방 익어서 속이 시원합니다.
그렇지.
센 불에 확 구운 고기는 역시나 맛있습니다. 계란찜입니다. 3,000원. 양이 좀 됩니다. 맛은 평범합니다. 약간 짭조름한 계란찜인데 퓨어합니다. 계란이 좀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물계란보다 식감이 좀 더 단단한 편입니다. 양이 좀 되는 편입니다. 3명이서 하나 시켜도 충분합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메뉴이기도 합니다. 된장찌개. 이 집 찌개 진짜 맛있습니다. 칼칼한데 두부도 많고 공깃밥 순산시켜주는 찌개입니다. 고깃집 찌개가 보통 다 맛있지만 여긴 진짜 맛있는 편에 속합니다. 열무국수도 유명한 편입니다.
이게 유명한 열무국수.
새콤한데 달달한 육수, 열무, 그리고 국수.
양 많다, 생각보다.
5,000원인데 양이 좀 많습니다. 국물 한 입 마시면 고기 먹은 기억이 사라집니다. 고기가 다시 땡기는 새콤한 이 김치맛, 새콤달콤한 국물.
맛있네. 새콤한데 좀 달다.
요리 시켜 드시면 이 집 전문가 인정입니다. 여름의 별미입니다. 국수 한 입. 호로록! 배가 불러도 묘하게 계속 들어갑니다.
아, 배부르다.
식사 끝! 남자 셋이서 소고기 먹어도 5만원 나왔습니다.
얼마야? 5만 원?
가성비 가십니다. 개인적으로 잠실 송파 쪽에서 여기가 가성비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소고기 한정. 남자 셋이서 모이면 밥 먹고 후식 아이스크림입니다.
배스킨라빈스.
베라에 왔습니다. 민트초코, 홈런볼, 엄마는 외계인 골랐습니다. 물론 민초는 제 초이스고요. 잠실 롯데마트 앞 베라로 왔는데 아이스크림 속 과자 뽑기에 실패했습니다. 과자가 많이 없어서 너무 속상했습니다. 여튼저튼 오늘 소개시켜드린 고깃집, 가성비 맛 훌륭하며 위치가 좋아서 추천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